오늘은 3월달 눈 내린 영축산 임도 코스입니다. 항암 치료 때문에 체력이 떨어진 친구와 동행이라 체력에 완전 자신 없는 분들이 다녀오신다면 참고하실 만한 왕복 시간이라 생각됩니다. 들머리로는 지산마을, 축서암이 있는데 어느 곳에서나 송림숲에서 영축산 이정표를 따라 쭉 올라오시면 됩니다. 임도가 연결되는 곳까지 거리는 약 1km입니다. 임도는 취서산장까지 1.4km 거리이며 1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물론 임도를 가로지르는 산길을 이동하면 시간과 거리가 단축됩니다. 대부분 취서산장 앞에 등산로로 올라가지만 취서산장 뒤쪽 등산로로 올라가면 경치는 더 좋습니다. 정상까지 약 1km, 1시간 소요. 정상에서 취서산장까지 하산길은 약 30분 소요, 약 800m 거리입니다. 오르내리는 등산객이 많을 경우 조금 지체될 수도 있습니다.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가능하면 길고 지루하더라도 임도로 내려오시는 편이 좋습니다. 약 50분이면 송림숲 이정표에 도착합니다. 임도라서 등반과 하산의 시간차는 얼마 없습니다. 영축산 코스에서 송림숲으로 들어가는 이정표가 가장 중요합니다. 임도로 계속 내려가게 되면 저 멀리 통도환 타지 앞쪽까지 내려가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산마을을 첫 번째, 두 번째 축서암을 찾으세요.
아이젠?
그냥.
보통 지산마을에서 출발하지만 주차 공간이 협소할 경우 축서암을 이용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에는 지산마을까지는 마을버스로 이동이 가능하지만 축서암은 버스가 없고 차로 이동해야 합니다. 두 곳은 어차피 소나무 숲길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 코스를 애용하는 이유는 임도로 비교적 쉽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소나무 숲길이 정말 좋습니다. 축서암, 반야암, 비로암, 극락암 등 통도사 암자를 쭉 거닐 수 있습니다. 산이 아닌 걷기 코스로도 강추합니다.
네, 원만하게.
좌측으로 계곡이 보이기 시작하면 임도 연결 지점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임도가 나왔습니다.
돌아올 때를 생각해서 임도 표지판은 잘 기억해둡니다.
아이고.
계속 내려가 버릴 경우 출발지와 제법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임도로 갈 것인지 임도를 가로질러 등산로로 갈 것인지 선택합니다. 두 개의 길은 계속 만나게 됩니다.
어제 일로 갈 수 있겠나? 이거 비가 벌써 풀리는데.
풀렸어? 일로 가자.
아니, 너 편한 대로 가. 난 천천히라도 가면 되니까. 이리 올라가라.
열심히 걸어라.
우리가 뭐라 하기는 그렇지만은 생사를 오가는 정령스러운 더 열심히 해야 되잖아. 지금 이거 우리 어디고 작년에 천성산하고 이래 왔을 때보다 체력이 더 떨어, 뭐 없으라 더 떨어졌대 니는.
응. 많이. 아, 빼라.
가방에 뭐 있노?
물하고 커피하고 커피 못 깨네.
그거 빼라.
빼라야.
빼시오.
야, 나중에 니를 내가 업고 갈 수는 없다.
예. 우리가 니를 얻고 오는 것보다야.
<laughs>
예. 빼자.
빼라. 뭐든 빼라.
그거 먹고 그거 빼라. 커피.
커피.
가방 들어봐라. 이거 무겁나? 가볍나?
이씨.
가볍나?
커피 무겁겠지.
무슨 씨. 돌띠가 지어갖고 왔노.
아니, 옷이 들어가 있으니 별로 하지.
나왔습니다.
이 이정표에 도착하면 임도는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0.8km.
3월 18, 19 이틀 동안 내린 비로 이곳부터는 제법 눈이 쌓여 있습니다. 취서산장에 도착했습니다. 보통은 좌측 등산로로 많이 올라가십니다. 우리는 산장을 통과해서 방기마을에서 올라오는 등산로와 합류합니다. 나중에 전망바위에서 만나게 되지만 이쪽의 경치가 조금 더 좋은 편입니다. 이 등산로는 그렇게 많이 붐비지는 않는 편입니다. 영축산 정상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저 알폰스 맞네.
내려올 때는 조심해야 된디.
취서산장에서 올라오는 등산로와 만나는 지점입니다. 여기서 다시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어이시다. 어차피 정수리도 기다려야 되는데.
명수 저기 있네.
자전거 소리 나는가 봐.
그래, 저리 위험하게 오는 것보다 이게 낫지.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3월 달에 내린 눈 구경과 영남알프스 구봉 인증을 하기 위해 제법 등산객이 많습니다.
역시 또 줄이네. 그러니까 저쪽으로, 저쪽 지금 산성 있잖아. 저기, 저 여기 하얀 거. 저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임도하고 연결되는 거라.
알잖아, 이바이 편한 것 같다가.
시간 안 모르겠다.
뭐 내려가는데?
여기서 눌러봐야 돼.
아이젠 준비해왔다고 구박을 줬는데 유용하게 잘 사용하네요. 다리에 감각이 없어서 걷기가 힘들 텐데 잘 올라와 주었습니다.
일로 왔다, 야.
내려가는 길은 이제서야 몸이 풀렸는지 저보다 더 잘 걸어가더군요.
오른쪽, 오른쪽.
우리가 일로 왔잖아.
어, 오른쪽. 내리막길도 절로 가면 힘들다.
올라올 때는 이리 안 왔다, 이가.
올라올 때는 일로 안 오는데, 내려갈 때도 절로 내려가면은 힘들다고.
다시 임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무릎을 걱정하신다면 등산로보다는 지루해도 임도로 내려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잠깐 앉아 휴식을 취합니다. 이렇게 장시간 운동을 했는데도 친구는 에너지바 하나를 먹기 위해서도 인슐린을 맞아야 하네요.
야, 손이 따끔한데,
수평이 안 맞.
손이 따끔하다. 피가 나올 때 됐네, 씨.
운동 이만큼 했는데 당이 너무나.
아까 많이 먹다. 아까 그 빵 그게 많이 올라.
오늘의 일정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600m 남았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600m.
600m.